마가복음 12장 43절입니다. 개역성경요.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연보궤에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. 제가 번역한 내용이요. 그리하여 그는 그 자신의 그 제자들을 부르게 되어졌다. 이 부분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을 발견하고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 부자와 가난한 과부 연보궤를 통해 제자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흔하게 또는 쉽게 발생한 사실적 사실에만 관점을 두고 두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가르쳤고, 이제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자들을 가르치려는 것입니다. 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는 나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는 그 자신들에게 말했다. 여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는 거죠. 나는 너희에게 진실을 말한다. 진실, 있음, 있는 거요. 그리스도인에게 이거 진실이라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. 예수님 말씀은 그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. 이 진실은 예수님의 말씀이 진실이라는 그것을 강조함이 아니라 부자와 가난한 과부의 연보에 대한 그 사실, 실제를 가르쳐 주겠다는 것. 사실인 실제. 사실인 있음, 있음이라고 합시다. 있음. 가르쳐 주겠다는 것입니다. 부자들의 연보는 그렇다면 거짓이란 말인가? 문맥을 이해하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가난한 과부가 넣은 연보는 거짓일 수 없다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마음의 눈으로 바라본 결과에 대한 부자와 가난한 과부의 진실성에 대한 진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이는이죠.
진실을 말하는 거죠. 무엇이 진실인가? 무엇이 진실인가? 왜냐하면 이 가난한 과부는 모든 그것을 넣었기 때문이다. 사람들의 가치 판단 기준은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실제의 높고 낮음과 많고 적음에 있습니다. 그러나 마음의 눈으로 확인한 가치 판단의 기준은 실제에 대한 것입니다. 그 실제를 있게 한 배경도 함께 동등하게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. 요즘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해하겠죠? 예. 실용주의를 추구하는 현대는 실제인 결과에 그 가치 기준에 치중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과정이나 그 배경은 관계하지 않고 결과가 좋으면 선한 것으로, 결과가 좋지 않으면 악한 것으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. 이는 육체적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. 마음의 눈으로 바라본 세상은 현재적 사실에 그 가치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인류를 위한 것으로 그 과정과 배경과 사실을 종합하여 그 가치를 판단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시각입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육체적 관점이 아니라 영적인 관점을 말합니다. 이런 판단으로 볼 때 이 가난한 과부는 그 어떤 사람보다 많은 연보를 한 사람이라고 판단을 받은 것입니다. 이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내용을 확인하면 알 수 있습니다. 그들은 그들의 그 연보 궤 안에 그것을 넣고 있기 때문이다. 이 말 여러분 제가 좀 해석하면서 좀 힘들었는데 그들은 그들의 그 연보 궤 안에 넣은 거예요. 연보 궤라는 객관적인 궤가 있지만 그 객관적인 궤가 사실은 자기 주머니란 말이에요. 아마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들은 그들의 연보 궤 안에 넣고 있기에 아무리 많이 많은 그것을 넣었어도 곧 그들의 것이 됩니다. 이 말 이해하죠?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에 넣었단 말이에요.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 안에 넣고 있기에 아무리 많은 것을 연보를, 많은 그것을, 많은 연보를 해봅시다. 아무리 많은 연보를 넣어도 곧 그들의 것이 됩니다. 그러나 과부는 자신의 연보궤에 넣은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참다운 연보가 되는 것입니다. 이해하시겠죠, 이 내용?
만약 이 가난한 한 여인 과부가 연보한 그것이 이 과부를 돕는데 사용된다면 그 문제는 달라졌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연보궤는 과부를 돕는 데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수리하고 보수하며 또한 성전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그것으로 과부를 돕지 않았다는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34절요. 43절요. 그리하여 그는 그 자신의 그 제자들을 부르게 되어졌다. 그는 그 자신들에게 말했다. 나는 너희에게 진실을 말한다. 왜냐하면 이 가난한 과부는 모든 그것을 넣었기 때문이다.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 안으로 그것을 넣고 있기 때문이다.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 안에 그것을 넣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돼요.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가난한 과부가 연보한 것에 대해 가르쳤습니다. 이 가난한 과부는 모든 것을 넣었습니다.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에 부자들, 그들은 그들의 연보궤에 넣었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